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 어떤 영상이냐면 평생 하셔야 됩니다. 약간 바로 표현하자면 요렇게 요렇게 잡고 요렇게 꺾어서 여기까지 다운스윙을 시작해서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된다. 그 다음에 요렇게까지 내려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동작은 어떠한 동작이냐면 제가 단순하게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태권도를 배우러 갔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나는 태권도 발차기를 엄청나게 해서 지금 이십 대, 삼십 대가 된 이후에도 계속 태권도를 계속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발차기를 앞으로 빡 하는데 발이 막 머리 위로 올라가고 막 쫙 멋있는 발차기, 힘있고 멋있는 발차기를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돼서 어, 태권도를 배우러 간 거야. 근데 나는 거기 있는 어, 사범님 아니면 젊은 학생 친구들처럼 발차기를 멋있게 하고 싶어. 그래서 그 동작을 열심히 막 여기서 중심도 잡고 열심히 했어. 근데 안 돼. 안 되는 이유가 기본적인 유연성, 그리고 그 발차기를 했을 때 중심적인 밸런스, 그리고 내 다리에 대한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동작은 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중요하다고 제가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냐면, 어, 제가 제 영상을 계속 꾸준히 봐왔던 분들은 굉장히 이해를 조금 빠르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거냐면 사람이라는 거는 공이 앞에 있기 때문에 공이 앞에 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엎어치고 백스윙을 했을 때 본능적으로 팔꿈치를 뒤로 빼거나 손목을 돌리는 동작, 이런 동작으로 인해서 다운스윙을 시작을 할 때 팔꿈치가 무조건 내 몸 앞쪽, 앞쪽으로 와서 손목이 유지된 상태로 공을 다운스윙을 해야 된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왼쪽에 있지만 최소 드라이버가 공 있는 라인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펴져서 상향 타격을 올라가야 돼요. 자, 옆모습에서 다운스윙을 보여준다면 옆으로 다운스윙이 왔을 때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져 있거나 이렇게 살아있다면 손목이 캐스팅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죠. 요런 동작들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다면 이거를 뭐 하루아침엔 아니지만 이런 유연성을 키우다 보면 내가 딱 체크를 해보는 거지. 옆에서 딱 해서 요렇게 요렇게 잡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백스윙을 해서 요렇게 들어와야 돼요. 일자로. 그러면 이 헤드의 페이스를 중심적으로 보시면 헤드의 페이스가 어떻게 돼요? 일자로 딱 돼 있죠. 그렇다는 거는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을 딱 내렸을 때 이 헤드의 페이스가 요렇게 일자로 나오게끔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첫 번째로 여기서 다운스윙을 했을 때 어깨가 앞으로 가거나 팔꿈치가 벌어져 있거나 아니면 팔꿈치가 내 몸에 걸려서 앞쪽으로 오게 된다면 헤드의 페이스는 앞으로 간다는 거죠. 그 말은 즉슨 공이 있으면 다운스윙 위치에서 공보다 헤드가 앞쪽으로 나가게 되면 이걸 맞추기 위해서 우리는 보상 동작으로 손목을 당기거나 오른손목을 풀거나 아니면 배치기나 얼리 익스텐션을, 그리고 이런 동작이 나와야지만 공을 맞힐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나는 그걸 알고 있어. 알고 있어도 소프트웨어죠. 우리는 머리로는 이해를 해도 몸, 하드웨어 쪽으로 우리가 그 동작이 일어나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소프트웨어와 머리, 뇌와 이해하는 거와 몸이 동시에 발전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다운스윙을 왔을 때 자연스럽게 여기가 꺾이려고 되면 좀 과도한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다운스윙이 되시면 포지션 자체가 제가 항상 주장하는 이렇게 떨어지죠. 머리의 포지션이 우측으로 떨어져 있고 오른쪽 어깨가 아래로 떨어져 있고 그리고 어깨가 옆으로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는 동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동작만 제가 하신다고 하셔도 뭐 수직 낙하를 해라, 오른쪽 머리 정수리 우측에 놔라. 제가 작년 이천이십일 년 한 해에 정말로 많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하다고 예, 얘기했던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해는 했지만 몸이 조금 안 따라주니까 몸을 조금 더 우리가 익혀주자 이거지. 그래서 다시 옆에서 보여주자면 여기까지 일단 일 차적으로 요렇게 왔을 때 요렇게 손을 잡고 요런 느낌으로 했을 때 헤드 페이스 방향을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면 잘못된 동작은 요렇게 나가죠. 어, 요렇게. 그리고 요런 동작들이 이렇게 해서 힘들면 이렇게 돌아다니는 동작 한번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일 단계로 옆에다 놓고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오른손은 이렇게 일자로 두는 거예요. 그리고 헤드 페이스 방향 정면을 보고 이렇게 살짝 걸쳐주는 거야. 그리고 계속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집에서 계속 어, 여기가 첫 번째입니다. 여기가 첫 번째. 여기까지는 난이도가 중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 난이도는 정말 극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백 명 중에 한 명 정도만 될 수 있고 정말 이 동작이 되시는 분들은 싱글 이상 친다고 제가 자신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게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제가 뭐 수직 낙하, 뭐 우측 어깨 놓고 이런 동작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다음 동작이 어떠한 동작이냐면 이 동작까지 됐어. 헤드 페이스 잘 보세요. 잘. 자, 여기서 이 상태에서 어떻게 나가냐. 자, 요렇게 잡아도 되고 요렇게 잡아도 되고 요렇게 잡아도 왼손은 어, 상관없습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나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이걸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공을 기준으로 일자로 떨어뜨려서 오른쪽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가고 내 허리 각도 이런 거 유지를 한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면 잘 보세요. 오른쪽 어깨랑 제 머리 포지션 한번 보세요. 공을 앞에다 놓고 다시 한번 보여주면 여기서 헤드 페이스를 잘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서 다시 딱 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런 느낌이죠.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냥 제가 오른팔만 쭉 살짝 이렇게 놓고 헤드 페이스만 그대로 놓으면 헤드 페이스가 스퀘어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공보다 내 머리는 우측에 있고 중심점은 아직 나가지 않고, 그리고 특히 왼쪽 무릎과 골반 자체가 어느 정도 내가 사람마다 조금씩 틀릴 수 있어요. 굉장히 유연한 사람이 있고 유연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올바르게 딱 들어가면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몸의 포지션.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쭉 내렸을 때 요게 임팩트 백분의 일 초 만에 지나가는 임팩트 포지션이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그 동작을 어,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임팩트 때 그러면 이 동작을 느껴야 되느냐? 엄청나게 빠르게 지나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느끼시면 안 됩니다. 그냥 그거를 반복적으로 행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라는 거지. 한 가지 더 이미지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복싱 선수나 뭐 아까 제가 태권도를 얘기했지만 태권도의 발차기를 계속 어, 상대방과 대련을 한다고 하면 그냥 그 발차기를 계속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복싱 선수가 계속 이렇게 힘을 쓴다고 했을 때 실제 대련에 가서는 생각을 하지 않고 우리가 훈련을 한 거를 몸에 자연스럽게 나오게끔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나오게끔 하는 동작이 맞는 거잖아요. 그거를 주먹이 날라온다고 어 날라오네, 내가 연습한 대로 one, two, three 이렇게 이렇게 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동작은 평소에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 내 몸의 세포에다가 새겨서 알아서 나오게끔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경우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여기서 극상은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손바닥을 펴고 헤드 페이스를 옆면을, 옆면에서 봤을 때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 내 몸과 이런 식으로 나가는 확률이 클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그럼 다시 앞에서 보여주면 이렇게 앞으로 되면 골반이 뒤로 빠지고 무릎이 뒤로 빠지면서 헤드가 앞쪽으로, 헤드가 앞쪽으로 오면서 엎어치는 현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아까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여기다가 놓고 치면 여기 있는 거예요, 헤드가. 그러면 떨어지면 여기 떨어지죠. 여기.
여기 떨어지니까 나는 잡아 당기거나 아니면 손목을 풀거나 내가 이렇게 들면서 헤드를 갑자기 순간적으로 당겨오는 그런 보상 동작에 의해서 안 좋은 습관들이 굉장히 많이 들릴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유연성과 내 몸에 조금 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내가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여기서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여기서 잘 보세요. 자, 헤드 페이스가 그대로 일자로, 그리고 몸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그대로 일자로 내려오면 어깨가 느낌이 이렇게 간다기보다는 어깨가 계속 아래로 떨어지죠. 계속 아래로 떨어져서 헤드 페이스가 똑바로, 계속 아래로 떨어져서 헤드 페이스가 아래로, 그 다음에 여기서 임팩트, 그 다음에 쭉 일어나서 이렇게 치시면 여러분들의 스윙은 어, 나도 모르게 나날이 발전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뭐 오른쪽만 유연성이 중요하냐? 양쪽 다 중요하죠. 왼쪽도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팔의 공식. 왼팔도 똑같습니다. 오른팔과 왼팔은 제가 어, 사이판 전지훈련을 했을 때 저희 회원님들한테 얘기했듯이 왼팔은요, 팔꿈치는 내 몸통 안쪽에서 절대 벗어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벗어날 수 있는 건 손목이나 팔은 이렇게 해서 이 유연성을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는 벗어, 벗어나셔도 된다. 그렇다는 거는 왼쪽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백스윙을 들어갔을 때 왼쪽의 역할은 오른쪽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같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자세는 조금 웃기지만 이런 식으로 서 있는 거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팔꿈치가 스윙을 하는 동안 내 몸, 내 몸을 벗어나지 않게 다운스윙. 내 몸이라는 거는 내 몸통 기준이에요. 그러면 내 몸통 기준은 앞에서 서 있다 보면 내 몸통 기준의 앞에 여기서 여기서 벗어나면 안 되고, 우리가 백스윙이라는 걸 딱 했을 때는 여기서 벗어나지 않는 구간. 그리고 여기서 다운스윙의 수직 낙하가 들어가면 이렇게 보면 자, 팔꿈치가 벗어나지 않은 거죠. 하지만 내가 백스윙을 하면서 오른쪽이 이렇게 들어갔거나 아니면 왼쪽이 이렇게 된 거는 보세요. 내 몸통 기준으로 팔꿈치가 벗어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잘못된 보상 동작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공을 맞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을 추라고 때리는 것보다 여러분 그냥 이런 동작을 집에서 조금 체크하고 연습을 하신다면 오히려 여러분들의 스윙을 훨씬 더 편안하고 똑바로 멀리 칠 수 있고 앞으로 스윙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같은 경우도 백스윙을 딱 들어가서 다운스윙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팔꿈치가 양쪽이 안으로 다 들어오고 내 몸 안에서 놓은 다음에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반대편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가면 이런 식으로 가면 보세요. 여기서도 팔꿈치가 벗어나 있지 않죠. 제가 예전에도 어, 쇼골프 가서 라이브 레슨을 할 때도 여기서 잘못된 게 이렇게 가서 몸통을 회전을 해서 올라가면 내 팔꿈치는 안쪽에 있지만 내 몸을 회전하진 않고 팔만 뒤로 빼면서 피니시가 이렇게 들어가는 현상을 굉장히 잘못된 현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관련 영상 같은 경우는 이쪽? 어, 이쪽에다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꼭 보시고요. 어, 이런 유연성을 좋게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유연성이 좋아지면 발차기, 태권도의 비유를 했잖아요. 발차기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조금 더 멋있는 스윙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이, 이런 유연성을 하면 타이거우즈, 맥길로이, 뭐 정말 세계 top class의 스윙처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엎어치고 풀리고 손목을 풀리고 뭐 왼쪽 손목 꺾이고 왼팔 안 펴지는 그런 스윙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올바른 궤도가 올바르게 들어가서 여기서 쫙 펴지는 이런 느낌의 스윙. 앞에서 보여주면 이런 어깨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런 느낌의 스윙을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하는지는 알지만 내 몸이 아직까지 유연성이 조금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 하실 수 있어요. 올바르게 알고 올바르게 꾸준히만 연습을 한다면 몸 아프지 않게 여러분들도 싱글, 이 분, 언더파까지도 충분히 칠 수 있고 정말 멋있는 스윙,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는 프로처럼 원하는 멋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다리의 유연성이 요만큼뿐이 올라가지 않는데 나는 저 태권도 선수처럼 쫙 머리 위로 올라가는 멋있고 아름다운 발차기를 할 거야 라고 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연습장 가서 공을 죽으라고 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몸의 유연성, 그리고 올바르게 포지션, 그리고 딱 떨어졌을 때 무릎, 왼쪽 골반의 올바른 체중 이동, 그리고 상체에 대한 기울기, 머리, 우측 어깨, 팔꿈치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훨씬 좋고 내 양쪽의 팔꿈치를 계속 끌어서 내 몸 앞에서 놀게만 해준다면 여러분들의 스윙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너무 쉬워지고 당연하게 당연히 좋아지고 당연히 똑바로 멀리 가고 당연히 스코어는 줄어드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이상한 거 뭐 모양만 만든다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속 안에 대한 내 몸의 내구성 이런 거를 키워나가시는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제 구독자님들은 진심으로 골프를 잘 치기를 바라고 절대 몸 아프지 않게 평생 골프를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